레디 액션! 결혼과 이혼 그리고 재혼을 50년째 연구하고 있는 빛나라의 바보도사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결혼은 무엇이고 이혼은 무엇이며 그리고 재혼은 무엇인지 이 개념을 빨리 깨달아야지 우리는 하루하루를 마음 편히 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바보도사가 수십 년간 연구해온 결혼과 이혼 그리고 재혼에 대해서 오늘 결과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. 예. 사람이 남자로 태어나고, 예, 여자로 태어났을 때 누가 결혼을 할까요? 예, 누가? 목, 화, 토, 금, 수. 여자도 목, 화, 토, 금, 수. 네. 신은 하늘에서의 그 신은 응애 응애 아이를 이 지구에 내려보낼 때는 한 스푼 한 스푼 요리를 해서 내려보냅니다. 예. 근데 어떠한 남자아이는 목의 기운을 그래 5스푼 넣어줘요. 화의 기운을 3스푼, 토의 기운을 2스푼, 금의 기운을 1스푼, 그 다음에 수의 기운을 0스푼. 반대로 이 여자, 만약에 어떤 여자한테는 그 목의 기운을 0스푼, 그 다음에 화의 기운을 1스푼, 토의 기운을 2스푼, 금의 기운을 3스푼, 그 다음에 수의 기운을 5스푼. 각자의 기능으로, 각자의 재료로 이렇게 만들어진 사람들은 그렇게 인생을 살아갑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은 목의 기운으로 인해서 돈을 엄청 많이 벌어놔요. 예. 이 여자는 이 수의 기운으로 인해서 세상을 넓게 와일드하게 비행기 타고 <laughs> 예, 세상 여행을 다 해요. 예. 자, 이 두 사람이 어떠한 인연법에 의해서 딱 만났다. 이 두 사람의 궁합은 어떤 걸까요? 완전 좋은 100점짜리 궁합입니다. 궁합이 아주 잘 맞아요. 서로 없는 부분을 잘 보필해 주기 때문에. 이것이 궁합의 정설입니다. 정석. 예. 근데 예를 들어서 어떤 남자는 목의 기운이 3개가 있고 수의 기운도 3개가 있어. 그러면은 혼자서 잘 먹고 잘 살 수가 있어요. 이 여자도 목의 기운이 3개가 있고 수의 기운이 2개가 있어. 예. 혼자서 해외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혼자 잘 먹고 잘 살 수가 있고, 이 남자도 굳이 여자의 도움 없이도 자기도 돌아다니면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서 결혼을 안 하게 됩니다. 싱글족. <laughs> 이런 법칙으로 음양오행 목화토금수의 법칙으로 어떠한 부족이 있을 때 그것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남자와, 남자는 양이죠. 그런 여자, 예, 음양의 법칙에 의해서 이 음과 양, 양과 음이 탁 결합을 해서 딱 그게 탁 맞으면 바로 결혼을 해서 아주 행복하게 잘 사는 것입니다. 이게 일반적인 정석의 법칙인데요. 바보도사가 이것을 초월해서 알아차린 게 있습니다. 결혼은요, 바로 빚 갚음이에요. 빚 갚음. 결혼을 하는 이유는요, 빚을 갚기 위해서예요. 언제의 빚? 바로 전생의 빚. 예. 전생의 빚을, 이 두 사람이 전생에 남자 여자로 살든, 뭐 사장과 뭐 그걸로 그 직원으로 살든, 뭐 거래처에 살든, 그냥 지나가는 이웃으로 살든, 아니면 국가가 국가가 달라서 서로 엄청나게 주고받는 에너지가 서로의 그런 계산이 끝나지 않은 거예요. 끝나지 않아서 세월이 흘러 흘러, 세월이 흘러 흘러 다시 이 현생에서 만나서 절대 빚을 안 갚을 수 없는 한 집 안에다가 둘이 딴딴따단 해서 행진을 해서 넣어 놓는 거예요. 이것이 바로 결혼입니다. 전생의 빚 갚음. 그럼 이혼은 무엇일까요? 예, 아주 간단하죠. 그 한 공간에서 수년 동안, 수십 년 동안 서로 빚 갚음을, <laughs> 빚 청산을 완료했다라는 겁니다. 완료. 예, 완료. 100% 완료. 그러면 이혼을 하던 이별을 하던 사별을 하던, 예, 서로 이제 빠이빠이를 하게 되죠. 그러니 이혼한 다음에는 뒤를 돌아볼 필요도 없는 겁니다. 근데 이혼을 하고 또 다른 누군가와 재혼을 한다? 요즘 그런 사람 많죠? 재혼하는 사람. 예, 한 번 갔다 온 거는 일도 아니야. <laughs> 이혼은 아무것도 아닌 시대가 됐어요. 재혼, 재혼, 3혼, 4혼까지 하는 사람도 많아요.
그럼 이 재혼은 뭐냐? 이 재혼도 빚 갚음이더라 그거예요. 이혼은 1금융에, 전생에서 1금융에서 빚을 땡겨서 서로 간에 그 주고받은 그게 차이가 있을 때 다시 받으러 오는 거고, 이 재혼은 달러빚, 한마디로 사채를 쓴 거예요. 이금융. 그래서 재혼 가정이 더 서로한테 잘해야 되는 이유가, 더 넓은 도량과 더 넓은 아량으로 서로를 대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 사채 빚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결혼 생활이 행복하신가요? 아니면 이혼한 다음에 홀가분하신가요? 아니면 재혼을 생각하고 계신가요? 예. 우리는 이 전생에서 누가 누구한테, 여자들은 이렇게 생각해요. 그러면은 나는 전생에 빚을, 돈을 꾸어준 사람인가 보다, 남자한테. 그래서 이생에서 나는 받아야 되는 입장인가 보다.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비율도 <laughs> 있습니다. 맞아요. 여자들이 생각하는 게 그게 맞아요. 70%, 전생에서 70%는 여자 쪽이 무엇인가를 꾸어주고 무엇인가를 주고서 돌려받지 못한 케이스예요. 근데 30%는, 반대로 30%는 여자 쪽도, 예, 결혼해서 엄청나게 고생해서 남편을 먹여 살리고 집안을 먹여 살리는 그런 팔자 있잖아요. 그런 팔자는 오히려 이 30%에 속하는 겁니다. 오히려 지금의 남편한테, 지금의 남자한테 빚을 지고 그거를 갚지 않은 그것이 현생에서 벌어지는 거예요. 누가 누구한테 빚을 졌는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. 예. 50년 동안, 지난 50년 동안 남자가 여자한테, 여자가 남자한테, 아니면 그 전에, 그 전생에서는 꼭 반드시 남녀 관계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. 부모 자식 간의 관계일 수도 있고, 사업하는 동업 관계일 수도 있고, 또 이웃나라의 그런 전투, 전쟁의 관계일 수도 있어요. 자기의 결혼, 목화토금수의 자기의 그런 용량, 자기가 갖고 있는 목화토금수의 그런 기운, 그 다음에 자기의 이혼, 자기의 재혼에 대해서 심도 깊게 알아보고 싶으신 분은요, 바로 바보도사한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에 제 전화번호가 뜰 거예요. 예. 그래서 바보도사는 목, 화, 토, 금, 수 카페를, 예, 카페를 성남에다가, 예, 성남 신현동에다가 카페를 오픈하고 있어요, 지금. 예. 예쁘게 꾸미고 있는데 거의 다 꾸몄는데 아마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되고 업그레이드해서 완성은 나중에 될 겁니다. 예. 미완의 상태로 이제 오픈이 거의 다 됐으니까요. 여러분, 바보도사한테 놀러 오셔가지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, 알콩한 얘기 달콩한 얘기, 그 다음에 심도 깊은 얘기, 도적인 얘기, 그 다음에 자기의 인생 얘기, 과거 얘기, 현재 얘기, 미래 얘기를 한번 나눠보시길 바랍니다. 반드시 여러분들의 인생에 도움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. 싱글, 결혼, 이혼, 재혼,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산맥이죠. 그 산맥 위에서 룰루랄라 가벼운 마음으로 등산을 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제발.